도다리 쑥국 정말 귀하죠? 이곳에서는 보편화된 거예요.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제 만지도에서 다시 연명항으로 나갈 건데요. 이곳에는 어, 백 명이 체류할 수 있는 여행 섬이라서 이렇게 식당도 있고 아주 예쁜 펜션도 있어요. 오, 제가 텔레비전에 나온 제 주인공이에요. <laughs> 자, 제가 오늘 이곳에서 맛있는 점심을 먹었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배가 오니까 제가 부지런히 뛰어가야 되겠네요. 오, 여기 만지도 맛집 케이비에스 전국을 다닌다 나왔던 집이죠. 저도 제 얼굴도 있고. 어, 어. 저 상우님, 저 가겠습니다. 저 배가 들어와서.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맛있으세요? 와, 배경 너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한 카드 찍어도 돼요? 지금 전국에 생방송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오늘 저 만지도에서 이게 맛있는 음식 드시는데요. 네. 뭘 시키셨어요?
해물탕
해물탕. 이 바다를 보면서 이게 해물탕 드시는 게 정말 정겹잖아요. 와, 이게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실제 맛 좀 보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도 너무 예쁘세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방송에 워낙 많이 나오신 분이라서 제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상우님이 더 많이, 더 많이 나오세요. 자, 이 장면이 너무 아름다워요. 자, 즐거운 여행 되시고 맛있게 드세요. 자, 지금 여기는 통영 만지도의 만지도 맛집인데요. 분위기 너무 짱이지 않으세요? 와, 많은 분들 손 흔들어 주시는데, 아, 저 배가 들어와서 달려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와, 보셨죠? 예, 이렇게, 이렇게 만지도에는 아름다운 맛집, 멋집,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숙소, 펜션, 이런 게 다 돼 있어요. 와, 자. 와, 물도 얼마나 많고, 이게. 자, 미역도 있고요. 만지도 자연산 미역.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우와, 보셨죠? 이게 얼마나 아름다워요? 이게. 네.
네, 저는 지금 만지도에서 이제 여행을 하고 연, 연명항으로 나가는 길목에 있는데요. 주말을 돼서 많은 분들이 숙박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어, 보셨죠? 이게 아름다운 섬 만지도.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가는 거예요.
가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세요?
가시는 거 좀 더 나올 겁니다.
네. 여기는 체류형 여행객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요. 아주 청정 지역이죠. 네, 네, 타세요. 네, 타세요. 네, 타세요. 네.
나오나?
네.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저 이제 다시 연명항에서 연명항으로 갑니다. 자, 이곳 이제 만지 일 호를 타고 지금 만지도를 출발해서 이제 연명항으로 가는 거예요. 아우, 너무 아름다워. 어?
앞뒤로 같이 해야 돼.
자, 이제 만지 일 호는 어, 안녕.
네, 만지봉 횟집, 우리 쑥국 먹고 왔는데요. 그 다음에 만지도 맛집에 아까 전복 어, 해물탕 드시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쉬어가는 그런 곳입니다. 이제 오늘 저는 단체 안, 단체 여행객들을 안내하고요. 이제 가는데, 오, 저쪽에 만지작 하우스에 또 많은 분들이 가네요. 저렇게 펜션이 잘 돼 있어서 만지도는 누구나 가족들과 함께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조-, 공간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낚시하시는 분들. 네, 저기는 출렁다리, 이 왼쪽에는 연대도, 만지도와 연대도가 저 출렁다리로 연결되면서 이제 교통이 편리해졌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섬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많은 분들이 이곳에 찾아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어, 아, 연대도 만지도 잘 있어라. 네, 잠시 후에 연명항에 도착해서 연명항에 맛있는 먹거리 봄나물 파는 장면을 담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 통영 만지도와 연대도 여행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저 앞에는 저도예요. 어, 저쪽에 저도에도 어, 주민들이 운영하는 펜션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찾는 곳입니다.